반갑다.
반갑군. 반갑다. 반갑다. 반갑군. 거기 안녕.
반가 반가.
어, 넌 여기서 뭐하니?
적의 승리까지 십오 점 남았습니다.
어. 어, 다 부셔, 다 부셔. 어, 어! 오지 마세요!
용감한 어린이의 친구 우리 우리 호빵맨 세균맨 혼내주는.
햄찌야! 가라, 햄찌! 안 되겠다. 나도 죽고 햄찌로 바꿔야겠어. 나도 이거 죽고 햄찌로 바꿔 와야겠다. 음, 우리 한번 새로운 친구를 만나러 가볼까? 라마트라다! 이, 안 돼! 안 돼! 리퍼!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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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안 돼! 야메로! 야메로! 와, 어디 갔어? 내 친구, 오, 여기 있구나! 어, 리퍼다. 리퍼야! 리퍼야! 리퍼! 싸우지 마!
적의 승리까지 사 점 남았습니다.
싸우지 마! 안 돼요! 싸우지 마세요! 안 돼!
삼 점 남았습니다.
한번 구경 가보자. 안 돼, 얘 막아, 얘 막아, 얘 막아!
번역 불가. 단어를 찾을 수 없음.
아, 쓰담쓰담 해주는 거였구나?
무기 사용 허가.
<laughs> 우리 짱포. 왜, 너 왜 그러고 있어? 어, 왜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
갈고리.
내가 지켜줄게. 뜨대! 뜨대! 안 돼! 야메로!
경기 종료.
야메로!
번호 경기 종료.
아, 네.
궤도.